네.
네. 안정권의 빼빠쇼.
안정권이 아니고 이봉규 안정권의 빼빠쇼.
아, 안정권 이봉규의 빼빠쇼.
네.
예.
박사님 방송 줄이셔야 돼요.
아니, 아니, 저 지금 좀 나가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 지금 내가 조금 전에 끝나가지고 지금 눈을 다.
체력이 완전히
아, 체력 된다니까. 체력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 안 할까요?
체력, 아, 체력 됩니다. 체력.
화면 나왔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에, 목요일 오후 두 시는 안정권 이봉규의 에, 빼빠쇼.
빼빠쇼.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네. 에. 아, 오늘도 뭐, 어? 이제 여름에는 이렇게 반팔만 이렇게 팔뚝 자랑하는 거지?
아니, 그냥 뭐, 그냥, 아니에요.
에? 팔뚝 자랑하느라고 그냥, 그냥 뭐 이러면서, 어휴, 어휴, 그냥, 이야, 그냥 뭐 이러면서 팔뚝 자랑으로 바로 들어가네.
그냥, 그냥 뭐, 그냥, 그냥 뭐, 그냥, 더우니까, 더우니까요.
음, 에? 와, 뭐, 저, 이런 팔을 만들려면 도대체 하루 매일 운동을 얼마나 해야지?
덥잖아요. 십 년 하면 됩니다.
아니, 무슨 운동하느라고 약을 먹어서 잠, 잠을 못 잔다며? 예?
부스터,
부스터가 뭐예요, 뭐?
그 운동할 때, 이제 고카페인 이 가루가 있어요.
예. 어, 예.
우리가 커피 먹으면 집중력이 향상된다 그러잖아요.
그렇지, 예.
근데 이제 그 운동할 때 부스터라는 걸 운동쟁이들은 먹어요.
아,
근데 그게 커피 한, 저는 이제 두 스쿱을 먹는데 그 한 스쿱당 커피 한 오십 잔이야.
예. 어, 어,
카페인 양이. 근데 이제 두 스쿱을 먹으면 커피에 휘리령님 감사합니다. 백 잔 먹은 정도의 이 카페인의 각성 효과로 집중력을 높이는 거야.
예. 아, 아, 운동하면서도 그렇게 그 집중도를 높여야 할 필요가 있어?
왜냐하면 집중력이 떨어지면 우리가 이제 근육을 키우고 막 하려 그러면 점진적 과부하라고 무게를 계속 한 개를 뚫어야 돼요.
음. 아, 그거 단계 위에서 올리고 올리고 하더라고?
예. 이게 어저께 백 킬로그램를 들었잖아요.
어. 그럼 오늘 백십 킬로그램 들어야 돼.
내일 백 킬로그램를 들면 근육은 성장을 안 해.
아, 올려야 되는구나.
적응을 해버려요. 그래서 백 킬로그램를 열 번 든 걸 열한 번을 들거나 백오 킬로그램를 들던가 일 킬로그램라도 올려야 돼요.
어. 아, 조금이라도 높여야 돼.
근데 그 한계가 정말 힘들어요.
그렇지.
그래서 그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 부스터라는 걸 먹고 다른 잡생각이 없이 완전히 각성을 한 상태에서 집중을 하는데 이게 부작용이 뭐냐면 유산소를 계속해서 이 카페인을 몸으로 빼줘야 돼.
아, 어. 아,
달리기를 해서 땀을 흘려서 카페인을 계속 체내, 체외로 발산시켜야 되는데 제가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운동을 하는데 유산소를 못 하니까는 이게 카페인이 몸에 있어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잠을 통 못 자니까 힘들어.
어.
이, 이재명이도 그 부스터 먹고 집중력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예. 그 새끼는 그럴 의지도 없는 새끼고, 예.
죽, 아, 아니야, 죽기, 죽기, 이제 감옥 안 가려고.
조상, <laughs> 조상지경님 감사합니다.
어?
진웅님 감사합니다. 예, 벨라천사님 감사합니다.
어?
그 카페인 먹고 집중해가지고 징역 안 가려고.
징역 안 가려고.
<laughs> 그럼 그 새끼는 잠을 못 자.
어, 그러니까.
말라 뒤져.
말라뛰죠?
어, 매일 처먹어야 되는데.
아니, 그럼 매일 처먹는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지.
걔는 지금 왔어, 갔어.
예.
왜냐면 지금 죽기, 아니, 이화영이 구 년 육 개월 받으니까 이 판결문에 또 지가 뭐 백 몇 번이 나온다는 거 아니야? 지금 완전히 빼박이잖아.
예. 지, 그, 유동.